아무튼 우리는 내년 광복절에 보자. 그때 동안 성숙해져서 와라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하.
술. 어머로 말이야. 인생엔 변하지 않는 게 딱 세 가지 있지. 명예, 죽음, 그리고 숙취.
영감 들었구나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뿅이 또 나갔지? 뿅이 또 비로고인으로 튀었냐?
놈들이 저 세상으로 보내.
<coughs> 야, 부엉이야잉? 나도 오늘 top laner들 너무 다 트롤이야. 이상해, top laner들. 그지? 뭔가 유독 힘이 없어. 내가 게임 시간대를 막 새벽에서 그런가? 좀 억울한 판이 많아. 아, 멘탈과 실력을 저 사람 잘하더만. 그냥 되게 잘 안 당해주는데, 저 사람. 미드 한번 가볼까? <coughs> 아. 오케이. 강화 Q 못했다잉.
<coughs> 잡은 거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oughs> 음파 삥 났거든? 할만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oughs> 아, 제발. <coughs> 이게 안 죽어? 아, 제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oughs> 나이스. <coughs> 아, 이득 많이 봤다. 다행히. 와, 셉티드 형님 센스 오졌. 뭐야, 이거 깜짝이야. <clears throat> 가는 거야. 오, 미리 맞아주는 거 서브 좋고. 와, 근데 지렸네. 저 맞아주는 거 판단. 와, 무졌다. 리신 노플, 블라디 노플, 야수 노플, 알리, 그냥 풀 다 빠졌네. 리신 타볼 것 같은데? 안 오나? <coughs> 오케이, 여기까지. 풀 뺐으면 됐어.
미쳐 날뛰는
<clears throat> 빡치지? 매우 화날 거야. <clears throat> 나 가는 중. 너네 다 죽었어.
아씨, 나 그냥 엘리스 인생인가? 아, 안되겠다. 엘리스 진짜 1300 찍어야겠다. 나 다른 거 안 해. 무조건 엘리스 느낌으로. <clears throat> 이거 가자, 이거. 갈만한데? 와볼래? 어, 야, <clears throat> 이거 와봐라, 와봐라. 너도 일로와. 너 너무 선 넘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너 너무 선 넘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까비. 맞았으면 잡았겠다. 근데 여기서 top을 간 다음에 잡을 것 같은데. 이것도 있겠다. <coughs> 건방져.
전장의 화신.
<clears throat> 야, 7 좀 찍자. 아, 고치 안 맞아.
특살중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그래도 bottom이 솔클 타임은 안 되지요. 한번 가면 바로 잡을 것 같은데? 그럼 리신 no궁이야. 궁 없어, 쟤. 상거리 와드지. 상거리 와드니까는 좀 약간 천천히 가면 잡을 것 같은데? 일로 가서 여기 와드. 와드거든?
얘 오픈했냐? 안 나오는데 다? 오픈? 자, 이 정도면 오픈 같은데 맞지?
검.
아니, 얘네 전라인에 아무도 안 보이는데? 어우, good. 오픈인가 보다, 이 정도면. 아, 근데 bottom이 게임을 하네, 계속? 저거 bottom도 부셔야겠다. 안되겠다. 얘네도 게임 할 맛 떨어지게 해줘야지. 이거는. <coughs> 오케이. 아, 안되겠다. 하지 마요. 아, 까비. 아, 혼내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저것도 혼내주나? 저것도 잡은 것 같은데? 나이스. 어? 오. 이거지. 아, 원래 게임 이랬어야 됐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셉티드 이분 잘해. 역시 셉티드님도 약간 AD보다 AP과인가? 야, 근데 나 아까 여기서 진짜 처음에 여기서 알리스타 그 막아준 센스 오졌어. 와, 그것 때문에 게임 터졌거든? 아, 진짜. 나 그런 센스는 진짜 처음 본다잉.
정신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얘 다시 게임 하네? 그럼 미드로 가자, 그냥. 아, 진짜 타워로 그게 너무 좋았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. 전설의
<clears throat> 어딜 도망가시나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와, 나트. 저건 진짜 보면서 느끼는데 저건 적배침이야. 너무 사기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! 아니 에바야. 아니 김치오픈. 아, 좀 적당히 좀 해라. 적팀들 안 하면 어차피 졌다. <clears throat> 어? 시안이 형? 어? 오, 아플래시 판단? 나이스. 나이스. 지려? 보여주나?
식상 중입니다.
오. 야, 뭔가 화려하다, 아칼리. 역시 저 적배침. 아! <laughs> 하나.
레바랑 하룻밤님 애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.
레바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 쭉쭉 가자! 맞았어. 아, 이건 그냥 잡아야겠다. Good, good. 이제 다시 연승이냐?